샤워실이 흡, 흡수하니까.
아.
어우.
아니 형님, 그냥 공을 일부러 찬 것도 아닌데 이거 흑방풍 말이 됩니까?
뭐 임마.
오.
뭐 임마.
그걸 왜 찼어? 아니 이거 뭐 이렇게 오니까 차게 된 거죠.
그 손은 잡았어요. 그건 아직 농구의 자세가 덜 됐어.
형님 너무 트래피시 트래피네.
그렇게 가고.
네, 트래피네. 형님 trash예요. 완전 쌉 trash인데. <laughs>
얘기했나?
네, 얘기했어요.
잘?
오, 오, 뭐야?
월!
어이구, 누구야?
당신 누구야?
빠져나와. 저기 형 빠져나와. 이, 이기겠지? 이거 그러려고 나오긴 했는데.
그렇지!
오!
와.
야! 우리 팀의 라존 론도.
론도 투.
<laughs> 우리 팀의 론도.
아, 론도.
케빈 가넷.
어.
그 보스턴 시절.
보스턴 팀이네, 보스턴 팀.
아니면 약간 실력 좋으니까 아이지아 토마스 해도 되겠다.
와, 아이디에서 왔어.
토마스요? 가넷이랑 토마스 같이 안 뛰었잖아요.
어? 아니, 같이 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약간 스타일이. 아이지아. 뱅!
와.
아, 아이지아 토마스 하니까 바로 들어가잖아. <laughs>
멋있다. 성탁이 오늘 진짜 열심히 해.
내가 왔으면 후회 없이 뛰고 와야지.
이게 인정. 이렇게 또. 어, 축구 나쁘지 않. 라고 하자마자 팅. 어, 어.
어, 준혁이!
오, 뭐야?
어이, 안 해요?
누구야?
안 해요?
이 점 아닌가?
이 점, 이 점.
이 점이야, 이 점. <laughs> 이 점이야.
아니, 천천히, 천천히.
예술 점수 일 점
나이스 패스!
왔다.
아이고, 살짝 떨어졌다. 살짝 떨어졌어. 오!
이해가 안 되구나.
콜은 콜대로 가야지.
어, 턴오버. 아이고.
수랑 달아야 돼.
자, 오늘
민수. 아우, 까비.
왔다. 오!
와! <laughs>
아!
진수 형이 돌아왔구만. <laughs>
아, 진짜 했어야 됐네. 나이스 패스. 오, 뭐야?
서커스샷.
아이고야.
고임씨 아주 치열하구만.
아, 빠져 이건 어,
안 쏴? 안 쏴?
아, 너무.
아이, 쐈어야지. <laughs> 아유.
박스가 전혀 안 되더라.
어이구.
야, good shot.
저는 금년에 박스를 다시 다시 한번 이랬어야 돼.
뭔가 이게 박스 in에 있는 느낌.
응, 저 박스가 좋아야 돼. 어, 나이스.
어이구, 나이스 패스.
어휴.
야, good 패스. 아, 시야가 너무 좋았다.
오, 오랜만에 보는 컷.
몇 점 차이야?
이거 십일 점.
십일 점 차이. 와, 아이고야.
오! 수비를 조금 낮긴 했는데.
시간 많이 없네.
아, 이거 하면 딱 맞아.
오, 아이고, 까비.
딱 맞아도 우리가 밥 식당이 여섯 시 반으로 해가지고. 아, 그래서 우리 시간, 아, 그래서 우리 시간 연장했어.
사우나, 사우나 가서 따뜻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사우나 지금 힘들어.
아니야, 칠월, 일곱 시로 늘렸어. 방금 전화해서. 사우나, 사우나는 우리가 처음부터 했던 얘기라서.
아, 가자, 까비.
야, 아이제야!
와, 아!
아이제야!
에이, 까비, 까비.
놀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공격 득점.
확실히 플레이가 군더더기가 없어. 딱 필요한 플레이.
딱 그렇다.
예? 내 살이 많아.
팔이 너무 붙어서 이게.
까비, 까비.
아니, 삼 점 슛 넣고 가야지.
갈태형 현재 무득점. 잘 줬고.
지금 현재 들어간다는 게
자, 현재 갈태형 투명인가?
자, 갈태형 득점은 없고 턴오버만 남아라고 있어요.
난 갈태형이 주인공이 되길 믿고 있다.
일단 지금까지 득점, 득점보다 턴오버가 많아요. 어휴.
빠르다.
어?
우와, 역시.
와.
잘 들어.
빈틈을 잘 파고들었어.
약간 이 약간 약간의 유로 스텝 약간
브레이킹
브레이킹 멈추진 않았는데 왜 브레이킹?
방향이 바뀌어서 순간적으로. 오! 저 오늘 파워왕 승현이다.
과연? 오, 이거.
오!
삼 초, 삼 초, 삼 초.
이제 삼 초지. 이러면 삼 초지.
삼 초.
와, 선생님 진짜 몸을 던지시네.
동현이 형 이리 치고 저리 치더라고요.
어, 열정맨. 야, 진혁이 안 좋다.
오.
아!
이건
아, 지금 미리 씻, 씻고 나올 거야. 아, 오, 오.
저 원래 사우나 맞아.
이거를?
말때마다 창을 하다 합니다.
누구 볼?
오, 오. 트래핑, 저, 저 테크니컬 파울.
저런, 저런 것도 테크니컬 드리는
저 티 파울. 과연! 오랜만에 던진 느낌이 있게.
우리에게, 우리에게 또 한 번 물음표를 던지는.
과연 가나?
오.
어이!
아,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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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어이!
준영이.
예?